먼저 입장하겠습니다. 말하고 듣는 이 자리가 바로 당장의 마음입니다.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허공으로서인 내가 듣는다. 손가락을 세우시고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손가락을 까딱까딱한다.
무정물인 손가락을 까딱까딱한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귀로 듣는다.
무정물인 귀로 듣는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입으로 말한다.
무정물인 입으로 말한다.
이 자리가 밥 먹고 일하고,
이 자리가 밥 먹고 일하고,
이 자리가 공부하고 꿈꾸고,
이 자리가 공부하고 꿈꾸고,
이 자리가 성내고 욕심내고,
이 자리가 성내고 욕심내고,
이 자리가 좋아하고 싫어한다.
이 자리가 좋아하고 싫어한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몸뚱이를 굴린다.
무정물인 몸뚱이를 굴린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허공으로서인 나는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허공으로서의 나는
자유로운 삶의 주인으로서
자유로운 삶의 주인으로서
애착과 집착, 탐진치를 여의어서
애착과 집착, 탐진치를 여의어서
모든 생명들과 더불어
모든 생명들과 더불어
건강하고 따뜻하게 모습을 잘 굴립니다.
건강하고 따뜻하게 모습을 잘 굴립니다.
예. 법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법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불보살님과 선지식들과
불보살님과 선지식들과
모든 인연들에 감사합니다.
모든 인연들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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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동계정진을 무사히 잘 회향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동계정진이 이제 저희 선원으로 봐서는 굉장히 큰 행사입니다. 그러기도 하고, 이제 1월 달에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2016년 공부를 좀 정리를 하고, 2017년 이제 새로 시작하는 이 공부를 이제 다시 잘 마음을 가다듬고 시작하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사실은 이게 정진하고 가면 약발이 한 보름은 갑니다. 그죠? <laughs> 1박 2일은 한 일주일 가고, 1회 법회에 오면 한 2, 3일 갑니다. 이렇게 약발이 좀, 이건 센 약입니다. 보약에 해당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 시간이고 그래서, 제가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몸뚱이 변한다고 것이다를 자꾸 하라고 내가 얘기를 합니다. 몸뚱이 변한다고 것이다를, 변한다고 것이다를 왜 해야 돼? 왜 해야 돼? 왜? 또 이것이 변한다고 것이다를 하면 생활에 어떻게 적용이 되나? 그래야 재밌지 않겠어요? 공부가. 공부에 질질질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하면 생활에 어떻게 적용이 될까? 적용이 되고 있나? 그러니까 공예 왜 여달해야 돼? 공예 여달해야 된다, 여달해야 된다고 하니까 공예 여달 왜? 아, 공예 여달 안 하면 안 돼? 질문을 한번 해보자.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질문을 해. 그러면 나는 누구인가를 질문을 하려면 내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없으면 질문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거는. 사실로 알고 보면. 내가 없으면 질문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질문이 필요 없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누구인가? 이렇게 하면 제일 처음 해봐야 될 질문이 내가 있니? 이 질문이라. 이 질문이 먼저 돼. 내가 있다가 돼야 누구인가라고 질문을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아마 우리 이 공부는, 이 마음 공부는 계속 계속 가장 근본으로 돌아가는 공부라서 본인의 사고방식, 또 생활의 태도, 이런 것이 어떻게 하면 가장 근본으로 돌아가서 생활을 하느냐, 사고를 하느냐, 여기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이 공부 자체가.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이때까지 어떻게 했냐면 나는 누구인가 이러면은 이제 창의적인 질문이 되는 거죠. 나는 누구인가 뭐, 아, 내가 있니부터 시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된다고. 근데 나는 누구인가 뭐, 아, 내가 누구지? 이렇게 되면 끌려가는 공부지. 그게 재미없지. 그런 공부를. 그래서 변한다고 끝이다를 해. 하라고 하네. 자꾸만 일심행이. 아, 일심은 변한다고 끝이다. 왜 하라는 거예요? 왜? 변한다고 끝이야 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를 본인이 알아야 신이 나서 할 거라. 이유도 모르고 끌려가면 이게 완전 끌려가는 공부고, 주도적인 공부. 그거 있지. 주도적인 학습.
주도적 자기 주도.
어? 자기 주도적인 학습. 그거 되게 유행해요. <laughs> 이 공부는 주도적인 학습 공부예요. 자, 주도적인. 말이 웃긴다.
자기 주도.
자기 주도. 자기. 주도한다면 자기가 주도하는 거 아닌가? 남이 주도한다면 주도한다고 할 수 있나? 그래서 변한다 헛것이다를 내가 끌고 가야 되거든. 내가. 이 변한다 헛것이다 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치면. 근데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치인다. 인생에도 치이고 생각에도 치이고, 아니 선원에 와서 공부하는 것까지 치이네. 내 인생에 개조를 좀 해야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좀 내가 끌고 가야지. 내가 기관차가 돼서 뒤에 거를 끌고 가야지. 맨날 뒤에 가서 꽁무니에 매달려 가면 되겠냐 이거지. 그럼 재미가 없어서 공부가 되나요? 그런 공부 하지 말아야지. 자, 이 소탈하고 진솔하게. <laughs> 소탈하고 진솔하게 변한다 것이다. 또 변한다고 것이다 하면 생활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지금 여러분들께서 좀 아마 느끼지를 못하고 계실는지 모르는데 이 공부를 자꾸 하면 사람의 그 사고나 행동이 굉장히 심플해지는 것이 특징이에요. 만약에 심플해지지 않는다, 그 공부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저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보통 우리가 이게 공부하기 전에는 복잡다단해, 이게. 복잡다단한데 그것을 복잡다단한 것을 뭘한다? 본다는 거예요. 자기가. 보아서 가지치기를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떤 가지를 쳐버릴 것인가. 필요 없는 가지를 자꾸 치는 거야, 이게 지금. 구체적인 것을 딱 붙잡아서 변한다고 것이다 한다는 거는 가지치기 하는 연습이에요. 근데 연습을 하는데 자꾸 변한다고 것이다를 하면 생활에 어떻게 적용이 되던가. 한마디씩 하면 되는 거지. 자기 말 하면 돼. 자기 말. 너 말 할 거 하나도 없고 어디서 들은 자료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내 경험 말하면 되는 거지. 묘강이부터 해볼까? 이렇게 지금 짬밥이 많은 순대로 해야. 네, 지금은 앉아 계시는데 짬밥이 많은. 우리 마녀거사님은 학번이 몇 학번입니까? 이게 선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무령거사님은 너무 고선배기 때문에 맨 나중에 하기로 하죠.
학번은 오래됐는데 중간에 좀 많이 안 나와가지고 학번이
예. 그래도 무조건 학번 높은 게 선배라요. 그러면 그 뒤에 있는 학번들은 맨 나중에 할게요. 두 분은.
2012년.
2012년, 묘강이는
아, 저도 12년 겨울.
12년 동기생이네. 그러면 묘강이부터 해보자. 2012년서부터 해보자. 이게 좋지. 학번이 있으니까. 니하고 내하고 동창생이요. 나는 1975년이야. 내 학번은. 저기 뭐고 보림선원 학번은. 자네는 1, 2 학번이네. 2012. 그러니까 학번이 이렇게 있으면 쭉 전통이 이어져 가는 것이거든. 그래서 뭐 어떤 분이 나보고 처음에 이걸 선원을 개원을 했을 때 그걸 만들어라고 했거든. 그 불교 대학.
근데 우리는 불교 대학이 아니고 뭐야? 박사과정이거든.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래서 불교 대학을 만들면 뭐 1기, 2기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무엇이 끊어져? 전통이 끊어져. 그래서 그건 안 한다고 했구나. 그러니까 오는 순서대로 학번을 이렇게 가면 그냥 그 학번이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나중에 이제 묘광이가 2012 학번이잖아. 그럼 나중에 2050 학번도 오겠지. 그러면 이제 2012 학번은 저 밑에 있는 거지. 이제 무령거사님 되는 거지. <laughs> 자, 한번 얘기해볼까? 이게 지금 세 개인데 질문이 자기 나름대로 이제 한번 해보자고. 얘기를 해보자고.
변한다 헛것이다를
왜 하는가?
왜 하는가? 변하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서.
변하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서.
예.
오케이.
그리고 생활에 어떻게 적용하는가?
변하지 않는 거 보아서 뭐 할 건데?
내가
이렇게 앉으니까 좀 내가 너무 좀 그렇다. 내가 밑에 내려간 거야.
대여를 아예 아, 예.
아, 대열을 바꾸자. 대열을 바꿔서 앉자. 저번처럼 요렇게. 자, 다음에 주라. 이게 너무 앞에 있으면 고압적이 돼서 권위적이 된다.
맞아요.
맞습니다. 맞고요.
그래도 안 권위적이신데.
예? 제가 되게 노력합니다.
불권위적.
그거 저기 뭐고 선원장 모습놀이 할까 봤어요. 네, 그러면 선원장 당장 때리치울 겁니다.
그게 아니라 권위적이면은 저랑 많이 싸워요.
아, 제가 지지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다가
여기 좀 앉아도 되겠습니까?
저기 그러다가.
그냥 이거를 녹음을 하지 않겠습니다. 녹음을 하면.